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오늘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의 죄악과 또한 여러 많은 근심과 염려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혼란스러운 우리의 심령을 가라앉게 하시고 오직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나보다 우리가 먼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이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여기에 내용을 보면 어, 하나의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 바로 이 평화로운 인간 관계의 유지를 위한 이 말씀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은 인간 관계를 형성하는 그러한 가르침을 어, 유사하게 가지고 있는 예, 말씀들이죠. 먼저 십육 절에서는 이웃과 따뜻하고 너그러운 관계를 위해 마음과 정성이 담긴 사심 없는 이 선물을 나누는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단지 말뿐 아닌 마음이 담긴 물질을 나눔으로 아름답고 평화로운 관계, 진실하고 조금씩 더 진전되는 깊이 있고 실제적인 사귐이 있는 복된 관계를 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보면은 관계가 이렇게 무언가를 이렇게 뭐 음식이면 음식, 뭐 조금, 조그만한 물건이면 물건 이렇게 서로 나누면서 더 관계가 깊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는 더불어 살아가는 삶에 있어 어느 한편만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되며 모든 사람의 입장을 고려하여 그에 합당한 대답과 조치를 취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지 듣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고 한 개인의 말과도 연관 지을 수 있습니다. 즉, 자기 입장만 내세우지 말고 타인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일을 두고도 어, 서로의 말이 같으면 좋은데 대부분의 경우는 다 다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삼자적인 입장에서는 그 양편의 말을 모두 들어봐야 하고 또한 그거를 잘 조화롭게 어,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선에서 또한 결정되어야 하며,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우리의 주장만을 계속 내세워서는 이 평화로운 관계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십팔 절은 이 제비 뽑기라는 방편이 나오는데, 보통 성경에서 제비 뽑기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라는 것을 내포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간의 의견이 대립해서 도대체 물러나지 않는, 서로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는 그러한 상황일 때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승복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평화로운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이고요. 십구 절 말씀은 형제를 노엽게 하지 말고 다툼으로 인해 형제의 마음을 닫게 하는 것을 경계하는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말 한마디라도 그 상대방의 마음을 어 힘들게 하면 이게 마음이 다쳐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서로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상의 교훈들은 우리가 홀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 살아야 하는 이 존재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바르게 인식하는 것은 경건한 삶, 거룩한 삶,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언제나 먼저 해결되어야 하는 일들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는 사실 우리의 경건과 지혜, 명철은 결국 이웃과의 삶을 통해서 구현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은 이 함께 사는 우리가 한 사람의 구성원으로서 그 말씀을 순종해 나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는 성경에서 경건한 삶과 지혜로운 삶에 대한 명령이 개인적으로 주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이 교회나 또한 가정 그리고 우리의 이웃 간에 해야 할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즉 내가 있기 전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이 아무리 경건한 삶, 지혜로운 삶, 명철한 삶을 살려고 막 발버둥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다 해도 그의 행실이 성도와 가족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이 덕이 끼쳐지지 않는 삶이라면 그것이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뭐 예, 기도하고 말씀 보고 뭐 아무리 해도요, 결국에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덕이 나타나지 않으면 결국 그게 무슨 소용이겠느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신앙도 삶도 우리 개인적인 것에 혹시 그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이죠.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나의 신앙과 나의 삶만을 생각한다든지, 기껏해야 나의 가족의 신앙과 삶의 영역만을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같은 신앙을 이 건강한 신앙, 이 온전한 신앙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신앙이라고 말해요. 물론 이 개인의 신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삶이 중요하다고 성경도 말은 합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이웃과 더불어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 계명의 말씀을 보더라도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위한 말씀이고 명령이고, 또한 오 계명부터 마지막 계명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이웃 간의 삶에 하나님이 그 가운데 지켜야 될 말씀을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나 혼자 뭘 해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공동체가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고 평안에서는 멀어지고 있는데 나 자신은 평안하다 하여 모른 척 한다면, 즉 형제가 고통받으며 가난과 궁핍함에 처해 있는데 나 자신은 부요하고 배고픔을 모른다 하여 모른 척 한다면 그것이 어찌 참된 신앙이라 할 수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형제로 자매로 믿음 안에 한 가족 되게 하신 지체들이 있는데 그들과 아무런 관련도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를 어찌 건강하고 온전한 신앙생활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교회를 뭐라고 말하냐면 한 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우리 모두는 한 몸으로 연결된 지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이 손끝에 아주 작은 이 상처를 입어도 온몸이 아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 칼을 사용하다 조금 손가락이 비면 온몸이 아픕니다. 아프잖아요. 뭐 여기 이제 비었으니까 뭐 손가락 잘라버리진 않잖아요. 여기를 치료하고 밴드를 붙이고 그래서 여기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고 가급적이면 손을 쓰지 않아서 빨리 상처를 낫게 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그러한 상처가 분명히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지체가 그런 상처를 입었을 때 온 교회가, 온 공동체가, 온 성도가 그 상처 입은 자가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세심하게 또한 우리가 힘을 다해서 배려하여서 빨리 회복될 수 있는 길을 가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다라는 것은 분열되게 하고 나뉘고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하나됨을 위해 우리가 헌신하도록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지 교회에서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자신만 아니라 타인들을 위하고 더 적극적으로 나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곧 우리로 더불어 살게 하시고 하나 되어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당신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복된 삶의 면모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제대로 붙들고 언제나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